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어, 이번에 사업 담당자인 김남균이라고 합니다. 바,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 전란 방구석 e스포츠대회 시즌 쓰리는 어, 백십육 개 팀의 사백이십사 명의 청소년들과 같이 함께합니다. 어, 이렇게 또 많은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개막 상영 영상을 촬영, 예, 확인하고 그 주의사항 안내드리고 열한 시부터 경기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구석 e스포츠 대회 선서. 우리는 방구석 e스포츠 대회 관련 규칙을 존중하고 준수하며 페어플레이의 정신으로 본 대회에 참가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는 스포츠의 영광과 팀의 명예를 위하고 스포츠 정신의 근본 원칙을 준수하며 부정행위를 하지 않고 경기에 전념할 것을 약속합니다. 선서. 하나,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한다. 하나, 나 자신과 타인에게 위협이 되는 플레이를 하지 않는다. 하나, 승부를 인정하고 결과를 받아들인다. 하나, 상호 간의 예절을 중시한다. 하나, 페어플레이 정신에 임하여 경기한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방구석 e스포츠 참가자 대표 김하늘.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청소년 미래재단 원장 양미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전라남도 청소년 방구석 e스포츠 대회를 함께 해주시는 청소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선전을 시작으로 사백이십사 명의 청소년이 선의의 경쟁을 펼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역시 청소년 활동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통해서 새로운 영역으로의 확대를 위해 방구석 e스포츠 대회를 준비하였습니다.
대회를 현장에서 운영해서 여러분을 직접 뵈면 좋겠으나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인해서 청소년들의 활동이 제한되고 등교조차도 마음 편히 할 수 없는 지금의 상황으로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모쪼록 다음 대회에서는 청소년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대면으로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대회는 목포시 청소년문화센터, 목포시 하당 청소년문화센터, 청소년 자람터 오늘, 장흥군 청소년 수련관, 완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접수와 운영을 지원하고 목포시 청소년 성문화센터와 고흥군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도 적극적인 홍보를 지원하시는 등 대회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전라남도 청소년 미래재단은 일은 우리가 할게, 너희들은 즐기기만 해라 라는 모토로 청소년의 활동과 역량을 위해서 아낌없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방구석 e스포츠 대회 시즌 쓰리 대회 시작을 선언합니다.
공동협력기관과 같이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 열한 시에 진행될 대회를 대비해서 저희가 한 번 더 안내 드릴 사항이 있어서 안내 드리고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시면, 어, 저희가 모든 대회 방법이나 이제 스크린샷 증빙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입했던 아이스크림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어, 친구들이 모두 다 지금 아이스크림 사이트를 가입하셨는데요. 거기에 이제 접속하셔서 이제 경기 시작을 제가 누르면 친구들한테 이제 각 팀장님들 주사위가 뜰 겁니다. 그러면 주사위를 눌러주시면, 어, 어떤 팀의 주사위가 더 높은지 뜨게 되는데요. 그 주사위를 확인해서 가장 높은 주사위가 만드는, 예, 나온 그 팀이 방을 만드시고 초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팀장 아이디도 복사가 가능하니까 아이디를 복사하고 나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경기가 이제 완료가 됐다고 그냥 나가지 마시고 꼭 스크린샷을 찍으셔가지고 결과를 제출하셔야 돼요. 결과를 제출할 그 스크린샷이 없으면 저희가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꼭 이긴 여부 체크하시고 스크린샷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별로 어렵진 않고요. 어, 일 라운드 끝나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 지금 열 시 오십칠 분인데 고등 리그 오브 레전드 고등 리그는 열두 시부터 시작하고 일단 나머지 리그는 다 열한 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아이스크림 사이트 들어가셔서 주사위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저도 들어가서 이제 대회 시작 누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개막식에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예.